저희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저희 과제로 맛집 추천받고 있거든요.
아, 아,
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천안에 그 식당이 있을까요?
이 주변에서요?
네네.
아, 전 개인적으로 일식 많이 먹어가지고 소소라고, 네, 이 근처에 있거든요.
네. 아, 소소요? 네.
근데 가격도 괜찮고, 어, 맛도 좀 나쁘지 않아서 자주 가서, 예, 대학생들이 가기에 좀 좋은 식당인 것 같아요.
아, 정말요? 아, 감사합니다. 거기서 추천해 주실 만한 메뉴 같은 게 있으신지.
저는 사케동 추천드려요.
사케동이요?
네, 거의 한 다섯 번 가면은 세 번 정도는 사케동 가는 것 같아요. 네, 한번 맛있게 드시고요, 저도.
네네, 감사합니다. 스스로 출발해볼까요?
아, 저희만 먹는 것만 나오긴 해요.
아, 저희 소소에 도착했는데요.